미국 실리콘밸리에서 화제의 인물들로부터 insight를 직접 들어보는 밸리토크 시즌 3부터는 Korea to Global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샌프란시스코 총영사관의 이원강 전 민원 영사를 모셨습니다. 이 이원강 영사님은 여기 재직하에 계실 때 격리면제 업무를 해주셨고 또 혁신적인 공무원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원강 전 영사님으로부터 어떤 것이 혁신적인 공무원인지 그리고 3년간 재직하면서 들었던 에피소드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게 인터뷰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저는 샌프란시스코 민원영사 이원강입니다. 2019년 2월에 부임해서 지금 3년 임기를 마치고 곧 이제 복귀할 예정이고요. 이 방송이 이제 나갈 때쯤 되면 저는 이제 서울시청에 복귀해서 서울시 버스 정책 과장으로 서울시 버스 업무 전체를 총괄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좀 다양한 일을 했었고요. 처음에 왔을 때는 한 8개월 정도 동포 업무, 즉 뭐 한인회, 뭐 노인회, 민주평통, 그 다음에 저희 관할 지역 내에 한인이 얼마큼 계시는지 이런 수를 매기는 동포 업무를 주로 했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운영 지원이라고 그래서 이제 가장 바닥에서 이렇게 이 총영사관을 이제 서포트하는 그런 이제 총무 업무를 한 10개월 정도 했었습니다. 그러다 COVID 19이 심했던 2020년 8월경에 그때 이제 순회영사 같은 업무가 좀 많아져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민원영사가 되었고, 이제 마지막까지 민원영사로 이제 2022년 2월 임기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민원이 다양합니다. 제가 그래서 직함으로 하면 한 50개의 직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여권 영사, 공증 영사, 가족관계 영사, 비자 영사. 근데 아무래도 가장 많은 건 일단 여권 업무. 왜냐하면 10년 그 만료가 되면 바꾸셔야 되니까 여권이 많고요. 최근에 이제는 좀 특이한데 공증 업무가 좀 많아졌습니다. 이제 왜 한국의 부동산 거래 이런 쪽에 조금 일이 많아지셨는지 공증 업무가 최근에 많이 늘었고요. 그리고 COVID 19 이후로 새로 생긴 업무는 격리면제 업무. 이게 갑자기 생겨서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민원 영사를 맡았을 때가 2020년 8월이었고 그때만 해도 COVID 19이 그렇게 막 심하진 않았어요. 미국이 이제 COVID 19 심해진 게 2021년 2월부터인데요. 그때 처음 이제 격리 면제라는 제도가 생겼습니다. 그때 처음 격리 면제 생겼고 그 당시에는 뭐 중요한 사업상 목적, 즉 여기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한국 가서 뭐 계약하시거나 이럴 때 그런 거 있었고, 장례식 격리 면제. 그러니까 한국에서 14일이라는 쿼런틴이 있었고 그걸 면제해드리는 제도가 이제 장례식에 한해서 또는 중요한 사업상 목적에 한해서 뭐 요 정도 두 가지가 있었고, 뭐 한 달에 한 30개에서 50개? 굉장히 뭐 그냥 가외적인 업무. 다만 이제 힘들었던 건 주말에 갑자기 누가 돌아가시면 막 울면서 전화를 하세요. 긴급 전화로. 그러면 긴급 전화를 받고 있는 영사가 저한테 인계를 해주면 제가 이제 제 개인 핸드폰으로 연락을 드리죠. 사실 이 동네 분들이 제 개인 핸드폰을 많이 알고 계세요, 번호를. 제가 연락을 드리면 막 울면서 이제 말씀을 하시면 제가 이제 달래고 일단 아, 선생님 마음을 이해합니다. 좀 진정하시고 그다음에 대신에 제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 텐데 대신 선생님이 서류를 준비하셔서 저를 도와주셔야 제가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거기 설명을 드리고 주말이건 뭐 새벽이건 제가 그 장례식 격리 면제는 특히 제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건 열심히 도와줬던 기억이 있고요. 근데 그때는 그렇게 그 정도가 좀 애로사항이었어요. 주말, 휴일, 야간 뭐 시도 때도 없이 이제 장례식 격리 면제가 들어오니까. 근데 양이 많지 않아서 그 정도는 견딜 수 있었는데 이제 심각하게 힘들어졌던 거는 7월 1일 날 이제 그 직계가족 방문용, 그러니까 한국에 직계 존속이 있으면 방문하는 격리 면제가 갑자기 6월 한 13일쯤, 그러니까 여기 시간으로 6월 13일 날 한국에서 발표를 했고, 그때 이후로 정말 많이 좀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6월 13일 날 정부가 발표를 했을 때 제 첫 번째 감정은 부정이었어요. 부정. 믿고 싶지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이 <laughs> 저한테 생기면 안 된다. 일단 부정을 했고, 근데 이제 사실 자고 있었어요. 그날 일요일인데 자고 있는데 와이프가 깨우면서 기사가 났는데 오빠가 좀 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봤더니 국무총리가 갑자기 직계가족 방문용 격리면제를 7월 1일에 도입하겠다. 그래서 아, 이건 오보다. 이럴 리가 없다. 그러다가 다시 기사를 확인해 보니까 사실이에요. 두 번째 감정은 분노였어요. 분노. 그래서 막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이걸 왜 이렇게 하지? 나는 죽으라는 건가? 막 그런 생각을 했었고, 세 번째는 이제 타협을 하는 거죠. 몰라, 난 하루에 30개 할 수 있으니까 30개만 하고 뭐 100개가 들어오고 200개가 들어오고 나 못해. 막 그래서 난 적당히만 할 거야. 막 타협하다가 네 번째는 절망이죠, 이제. 그래서 깊은 절망에 빠져서 이렇게 어떡할까 막 고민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갑자기 이제 고객의 얼굴이, 그 과정을 거치고 나니까 고객의 얼굴이 보이더라고요. 얼마나 한국에 가고 싶을까. 그동안 가족을 못 보고 코로나 속에서 힘들었는데, 저 같아도 7월 1일, 제가 만약에 6월 말일 비행기였으면 바꿔서 7월 1일에 격리면제 받고 가서 가족을 만나고 다시 미국에 오고 싶으실 것 같더라고요.
그 생각이 드니까 아, 이거는 내가 어떻게든 해야겠다. 이제 고객을 생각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제가 사실 국가가 저한테 월급을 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다면 공무원의 책임이니까 이건 내가 감내를 나 스스로 해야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고 그렇게 이제 수용을 했습니다. 마지막 5번째 감정 수용을 했고, 본격적으로 업무가 시작된 건 6월 28일부터였어요. 6월 28, 29, 30 이 3일날 7월 1일부터 7월 5일까지 가시는 분들, 이걸 선접수를 받았어요. 그래야지 제가 7월 1일 바로 이제 가시는 분들 도와드릴 수 있어서 선접수를 받았고, 이것부터가 좀 내부적으로 논란이 있었어요. 선접수를 되냐 안 되냐, 막 7월 1일부터 점수를 받냐 뭐 전에 받냐. 그 짧은 6월 13일부터 7월 1일까지 그 짧은 시간 안에 지침 10번이 넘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저조차도 정확한 정보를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제가 썼던 전략은 공지사항에 일단 올리는 건데 있는 그대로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최대한 자세하게. 어떤 부분은 저도 모릅니다. 제가 본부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 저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본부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까지는 요 8개 서류가 필요합니다. 7개 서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공지사항에 정말 최대한 자세히 고객 입장에서 제가 좀 어떤 면에서 좀 너저분하다고 비판도 받았어요. 근데 일단 그렇게라도 지금 변화하는 상황을 시각화 올리려고 공지사항에 최대한 자세하게 그걸 올렸고, 그 6월 28일부터 대응을 하기 위해서 저는 6월 27일 밤에 사무실에 있었거든요. 6월 28일 00시부터 접수를 받고, 그리고 미리 가 있어야지 얼마큼 들어오는지 빨리 파악을 해서 대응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고, 또 아이러니하게 미국에서 맨 처음 한국에 들어간 비행기가 저희 샌프란 비행기입니다. 7월 1일 00시 30분 비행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6월 30날 비행기를 타러 가신 거죠. 이제 그분들을 돕기 위해서 <laughs> 그때 6월 말부터 7월 초까지가 좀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6월 27일 밤에 출근을 해서 페이스북에 제가 제 사진을 올리고 막 그랬었어요. 이렇게 나 전쟁하러 간다. 응? 정말 한번 한판 붙자 이런 느낌으로 딱 들어갔는데 갔더니 벌써 이메일이 한 200개 와 있더라고요. 이제 그것들은 제가 다 이메일 다 일일이 답변을 했어요. 먼저 접수하였습니다. 무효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공정하게 해야 되니까 정확하게 28일 0시부터 합니다. 전부 다시 시간 지켜 신청해 주십시오 하고 전부 이메일을 보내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딱 시작을 하니까 새벽 한, 그러니까 12시부터 새벽 한 4시쯤 되니까 한 700개 정도가 들어왔고, 이제 저는 그때부터는 다른 건 신경 쓰지 않고 계속 심사만 했어요. 그때는 처음에는 시스템이 없었거든요. 그럼 그 7개 정도의 서류를 내시면 그걸 제가 일일이 보고 심사를 해서 제가 다시 <laughs> 그러니까 이게 또 컴퓨터가 두 개인데 인터넷 망으로 이메일을 받아요. 그럼 저희 내부 처리한 행정망, 이 망이 따로 있거든요. 그럼 행정망으로 옮겨가서 제가 다 일일이 입력을 해요. 개인정보를. 그러면 이제 생성이 돼요. 파일이, 격리면제서가. 그럼 그 파일을 다시 거기에 첨부를 해서 본부로 보내고, 그럼 그 파일을 다시 USB로 옮겨가지고 외부망에서, 그러니까 인터넷망에서 다시 그 개인에게 쏘는데 지금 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7월 1일부터 시작이니까. 그래서 예약 발송을 걸었죠. 7월 1일 그 00시 그 기준으로인데 뭐 그것도 사연인데 하여간 저는 6월 30날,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7월 1일, 즉 6월 30날 오전 8시 그 이후 이메일이 가도록 예약 발송을 걸고 이거를 계속했습니다. 근데 하루에 최고 많이 들어왔을 때가 뭐 1,500개 정도 들어왔었고, 근데 물론 그게 다 바로 처리되는 건 아니에요. 이 날짜가 정해져 있으니까 바로 처리될 양은 아니었지만 뭐 1,500개 이상 쌓인 적이 있었고, 예, 그래서 사실은 저는 집에 가려고 그랬어요. 원래 이렇게 왔다가 보고 상황 보고 집에 퇴근하려고 했는데 퇴근을 할 수가 없게 됐죠. 퇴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고, 그래서 한 6일 정도인가 5일인가 이렇게 사무실에서 숙식을 하면서 이렇게 하루에 1시간 정도 잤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서 그 일을 했고, 아마 그 7월 1일부터 7월 5일이 1,100개 정도 처리를 했는데, 1,100개라는 얘기는 중간에 틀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서류가. 그럼 제가 다시 이메일 돌려보내서 뭐가 부족합니다. 그럼 그걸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1,700개 정도를 심사를 하면 1,100개 정도 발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를 그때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저 혼자 한 건 아니고 그때 영사관에서 팀을 좀 짜줘서 직원들이 한 두세 명 붙었고 다른 영사님들도 도와주셨는데, 또 이게 주 52시간 제한이 있더라고요. 이게 아이러니하게 저희 스태프들은 근로자세요. 그래서 주 52시간 제한이 있어서 그분들은 퇴근을 하셔야 돼요. 아, 처음에 저랑 같이 밤도 샐 용의가 있었는데 그 법적인 제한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법을 어길 수는 없잖아요, 제가. 그래서 퇴근하시라. 근데 저는 다행히 공무원이에요. 전 근로자가 아니에요. 저는 주 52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저는 밤을 새든 말든 상관이 없죠. 그래서 제가 6일 밤을 샐 수밖에 없었던 게, 그때 제가 약속을 드렸던 게 한 명도 놓치지 않겠다, 이런 약속을 드렸었어요, 제가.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그때 한 6일 정도 밤을 새다가 나중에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다 정말 죽겠다 싶어서 그때 한 6일, 5일 있다가 퇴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부끄럽네요. <laughs> 그때 이제 왜 그랬냐면 제가 이제 고민을 했던 게, 격리 면제를 제가 그 전에 좀 해봤잖아요. 7월 1일 도입 전에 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서류가 어려워요. 그 신청서, 동의서, 서약서, 가족관계 증명서, 여권 사본, 비행기표, 이 서류를 갖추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실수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백신 카드까지 7개. 그래서 실수를 너무 많이 하시는데 제가 지금 사실은 발급하기도 지금 정신없는 상황인데 그 실수 하나하나 고쳐드리면은 놓치는 사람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 그러면 이걸 알려드릴까? 이 작성 요령을. 그래서 고민하다가 제가 일일이 찾아뵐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래, 유튜브로 생방송을 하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자. 그래서 제가 그 6월 말에 사실은 순회 영사가 유타, 콜로라도가 잡혀 있었어요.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어요. 유타도 6월 끝에서 둘째 주에 유타를 갔고 마지막 주에 콜로라도 가고 막 이런 상황인데, 요 사이에 제가 그 유튜브 그 실시간 방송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뭘 말씀드렸냐면, 저는 이렇게 일을 합니다. 사실 이거 하나를 하는데도 잘못하면 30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일하는 방식을 아셔야지 저희를 좀 고객이 이해할 수 있으니까. 저희는 이렇게 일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저희가 도움이 됩니다. 그 두 가지를 일단 집중적으로, 저희가 일하는 방식, 그 다음에 고객이 어떻게 하면 서류를 안 틀리는지 그걸 집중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질의응답을 받았는데, 이게 단순히 고객들이 궁금한 걸 알려주기보다는 사실 격리면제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변수가 발생해요. 그러니까 저도 생각지 못했던 사례가 많이 나오거든요. 예를 들면 직계가족인데 뭐 입양자다. 그럼 직계가족 인정하느냐 안 되느냐 뭐 이런 건 저도 현장에 가봐야 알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걸 질의응답을 통해서 저도 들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더 좋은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질의응답을 받았고, 사실 저희가 그런 유튜브 방송을 하면 한 30분 오세요. <laughs> 30분 오시는데 그때 한 1000분 정도가 오셨고, 미국 전역에서 그때 오셨던 것 같아요. 뿌듯했던 거는 굉장히 많은 응원을 받았어요. 그게 정말 저도 놀랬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좋아하실 줄은 몰랐어요. 저는 이게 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걸 당연한 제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사실 여기 계신 동포들한테 제가 저라는 영사가 있는 것도 모르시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일을 했고 이 동포들한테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여주고 싶은데 방법이 없는데, 그래 이게 위기가 왔을 때 한번 내가 열심히 해서 내 고마움을 좀 표하고 가자, 그런 생각인데 이걸 되게 좋아해 주셨고, 어느 날 이제 6월 27일, 28일 이렇게 밤을 새고 있는데 뭐 전화가 와요. 뭐 영사관에 뭐가 배달됐는데 뭐 시키셨어요? 영사님 내려가 보세요. 그래서 내려가면 막 도너츠가 몇 박스가 막 쌓여 있고 막, 그리고 도너츠 위에 이렇게 편지로 이렇게 막 영사관의 노고에 감사합니다. 뭐 커피도 오고 케이크도 오고, 되게 이상했어요. 그래서 이걸 왜 보내시지? 뭐 이게 처음에는 그랬고, 그러고 또 막 밤새서 이렇게 일하고 늦게까지 일하고 있는데 카카오톡으로 친구들이 이렇게 무슨 미시 USA, 미시 쿠폰 뭐 이런 데서 이렇게 뭐 저에 대한 칭찬글이 올라왔다고 이렇게 캡처해서 저한테 보내주면 이게 되게 <laughs> 이게 뭐 이렇게 칭찬받을 일인가? 뭐 좀 그런 생각으로, 그게 정말 좋은 에피소드고, 또 좀 서류가 미비한데 제가 막 좀 심하게 도와드려서, 그러니까 막 책 오히려 제가 작성하다시피 해서 도와드리고 이렇게 그런 분들이 영사님 정말 고맙다고 막 그렇게 그 한마디 해주실 때가 정말 뿌듯했던 것 같아요. 예. 그게 참 공무원으로서 보람인 것 같습니다.
실리콘밸리는 정말 놀라운 곳인 것 같고요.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사실 제가 처음 여기 왔을 때 저는 제가 서울시 공무원이니까 서울시에도 실리콘밸리 같은 인프라를 구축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실리콘밸리를 공부해서 서울에 가도 조금이라도 비슷하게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처음에는 제도적인 것들을 공부를 했어요. 논문, 뭐 이렇게 정부가 어떤 지원을 하는지. 그래서 계속 공부를 했는데 딱히 이게 맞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알게 됐죠. 아, 이게 정부가 뭘 해서 실리콘밸리가 있는 게 아니구나. 그걸 깨닫는데 꽤 많은 시간이 걸렸고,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활동하고 있는 그 활동가들, 이노베이터들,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 벤처 캐피탈들, 이런 분들을 만나야지 실리콘밸리를 제대로 알 수 있구나라는 거를 제가 깨달았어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분들을 만나려고 노력했는데 이게 또 쉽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처음 만남 자체가 영사, 스타트업 대표님, 아, 안녕하세요, 이원강 영사입니다. 아, 무슨 대표입니다. 이러면 두 번째 만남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네트워크를 구축하는데 한 1년 반 동안 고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 실리콘밸리 같은 곳은 세계에 두 개가 있기 힘들 것 같아요. 여기는 정말 모든 게 잘 맞아떨어진 곳이고, 일단 좋은 대학이 있고 그 좋은 대학에서 인적 자원이 형성이 되죠. 그리고 이곳에 좋은 인적 자원이 계속 모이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실력 있는 엔지니어나 실력 있는 사람들이 이곳에 모이고 싶어 해서 인적 자원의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인적 자원의 선순환 구조에 더불어서 이곳에 좋은 벤처 캐피탈들, 많은 자금도 모이고 있습니다. 즉 생태계가 자연스럽게 구축이 됐고 이곳에 존재하는 수많은 혁신가들이 이 혁신을 계속 이루어나가고 있고, 사실 정부가 딱히 하는 일은 없습니다. 다만 정부는 정말로 네거티브 규제, 별다른 규제를 하지 않는 게 가장 어떤 면에서 가장 좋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게 되게 조심스럽고 제가 전문가가 아닌데, 한국 같은 경우는 정부가 짜놓은 어떤 규제의 틀 안에서 혁신을 해보아라. 그러니까 이게 완벽하진 않지만 이게 이런 느낌이라면 여기는 일단은 해보고, 근데 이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면 소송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징벌하는 약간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는 기본적으로 생태계 중심으로 움직이고 개별적인 그 혁신 이노베이터들, 이 한 분 한 분들의 힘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정부가 이걸 지원을 한다면은 일단은 스타트업을 뛸 수 있는 그런 환경, 마음껏 해볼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고, 이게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인적 자본에 대한 투자. 그리고 이게 인적 자본을 한국에서 많이 뺏긴다 이런 우려도 있으신데, 제가 봤을 때 이분들이 또 한국에 가요, 언젠가는 모국에. 그러니까 이런 circulation도 좀 고려를 하셔서 굳이 뭐 인력을 뺏긴다 이런 것보다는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인력 한국에 계속 보유하고 심지어 외국에 좋은 인력도 데려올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인적 자본에 대한 부분, 벤처 캐피탈, 그 머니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마음껏 활동할 수 있는 플레이그라운드, 이 세 가지를 짜주는 게 결국 실리콘밸리의 힘이고, 그리고 좀 이건 이제 거시적인 차원의 얘기하면 디테일로 들어가면 여기서 활동하는 그 개개인들의 그 역량 하나하나, 그들의 경험, 이런 것들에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글로벌 진출, 이건 그냥 제 사견입니다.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는 처음부터 글로벌을 보고 준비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최근에 들은 얘기로는 한국에 있는 분들이 요새는 외국을 잘 안 나오려고 하신대요, 오히려. 왜냐하면 그만큼 한국이 발전했고 한국의 인프라가 좋아져서 예전에는 이제 미국 유학을 와서 공부하는 걸 굉장히 좋은 기회로 여겼는데 요새는 오히려 왜 내가 미국을 가야 되지? 이런 측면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한국은 이제 소규모 개방 경제고 결국은 이제 글로벌을 통한 수출을 통해서 이렇게 더 많은 이제 성장을 해야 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글로벌을 바라보고 그러려면은 아무래도 tech savvy, 그러니까 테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술력에 대한 투자를 계속해서 처음부터 글로벌을 놓고 그 기술 중심으로 세계가 이 기술이 좋기 때문에 쓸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방식. 근데 결국은 경험은 중요한 것 같아요. 실리콘밸리를 알아야지, 그러니까 즉 이 세계 시장을 알아야지 거기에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경험을 미리 해보고 세계 시장에 진출하는 게 어떨까. 그 기회 되시면 좀 자주 오셔서 실리콘밸리 분들 만나서 얘기 나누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특이한 영사였다고 기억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기존의 이제 고정관념을 가지고 보면 좀 틀에 맞지 않는 영사여서 오해를 받은 적도 있고 또 비판받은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이 다 저를 좋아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충분히 이해하고, 하지만 제 마음은 항상 교민들께 조금이라도 좋은 서비스, 그 조금이라도 제 마음을 전달하는 그런 서비스로 접근하고 싶었고, 뭐 몇 가지 사례들을 통해서 그런 마음을 일부나마 전달하고 갈 수 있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운 좋게 샌프란시스코 영사관에서 근무를 하게 되어서 여기서 정말 감사한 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분들을 만나면서 저 스스로도 좀 변화했고 실리콘밸리를 좀 알게 되었고 그 마음이 또 제가 일하는 이 공직의 업무에도 영향을 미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스스로 조금 더 변화를 주려고 했고 저 스스로 조금 더 혁신적이고 싶었고 비록 미력하고 부족하지만 저 나름대로 혼자 발전하고 저 나름대로 노력하는데 많은 인사이트를 주셨습니다. 이 실리콘밸리에 어떤 바이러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바이러스가 저희를 변화시키고 또 여기 계신 많은 한국분들, 한인분들이 그 변화 속에서 더 큰 혁신과 더 큰 발전을 추구하고 계신 모습을 항상 응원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수많은 실리콘밸리의 스타트업 분들, 엔지니어 분들, 벤처 캐피탈, 그다음에 뭐 삼성 같은 이 삼성, LG 같은 이런 SK 같은 이 글로벌 기업들이 여기서 더 큰 혁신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의 큰 발전과 변화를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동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